총평은 제가 매 시험 끝나면 유료 강의실에 올립니다. 이 총평은요, 시험이 끝나면 일주일 동안에 제가 식음을 전폐하고 백문항에 대한 분석을 합니다. 네, 그만큼 열심히 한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 총평의 목적이 뭐냐면, 제가 총평을 만드는 목적이 뭐냐면은, 첫 번째는 이렇게 백문항을 분석을 해서 우리 유료 수강자분들께 이번 시험에는 이렇게 이렇게 나왔노라고 알려드리는 측면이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 좀 더 중요한 거죠. 네, 피드백입니다. 피드백. 피드백은 뭐죠? 네, 평가를 하고 보완하는 거죠. 네, 이번 시험에서 우리 토마토패스 컨텐츠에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되었는가, 예, 적중률이 지난 시험 대비 어떻게 변화되었는가를 평가를 하고, 네, 부족한 부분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제가 비교적 디테일하게 이 자료를 만듭니다. 네, 그래서 제 스스로 자료를 만듭니다만은 이러한 피드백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최대한 제가 객관적으로 이렇게 자료를 만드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평가를 해볼까요? 자, 평가. 30회 시험에서 일단 ABC 이렇게 문항을 분류하는데요. C가 뭐냐면은 패스코드 문제집으로 커버된 부분을 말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숫자를 보면은 이번 30회 시험에서는 88%가 패스코드에서 반영이 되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나머지 12%는 뭐냐? 이 중에서 8%는 이제 B에 해당이 됩니다. B에. 예, 이러이러한 문제들은 패스코드에서는 반영이 되지 않았으나 교재나 강의로 반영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토마토패스 컨텐츠 전체로 따지면 어때요? 네, 96%가 커버가 된 거죠. 자, 물론 이 숫자, 우리가 이 교재, 이 강의로 공부한다고 해서 이 맥시멈 효과가 나오기는 쉽진 않죠. 자, 그런데 이런 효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물론 열심히 해야 되고요. 어느 정도 해야 되냐면은, 자, 패스코드의 경우는 패스코드 안에 있는 문제가 총 500개 있죠. 500개를 각 문제마다 이 문제, 이 지문이 왜 정답이 되는 것이며 나머지 지문은 왜 정답이 안 되는 것인지를 해당 해설을 참고해서 해당 주제와 함께, 해당 토픽과 함께 이해를 하면은, 네, 그렇게 하면은 맥시멈 효과 커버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의는 어때요? 적어도 2회독 이상 하면서 차근히 다 이해했을 때 이런 부분까지 커버가 되는 것이죠. 자, 물론 쉽진 않습니다. 그죠? 네, 공부한다고 해서 이렇게 최대한 효과가 나오긴 쉽지가 않죠. 자, 그러나 열심히 하면은 이러한 성과가 나올 수 있는 컨텐츠를 토마토패스에서 제공하고 있다. 이런 부분은, 그죠? 임팩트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위에 있는 4%를 보겠습니다. 이 4%는 뭘까요? 자, A 부분은 교재나 강의에서 다루지 못한 부분으로서 소위 말해서 신유형에 해당이 됩니다. 제가 이제 강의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매 시험마다 신유형은요, 10%에서 15% 나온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왔죠. 그런데 이번 시험에서는 이게 4%밖에 안 됩니다. 이게 4%밖에 안 되니까 나머지, 그죠? 적중률이 더 올라갔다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평균적으로 한 10에서 15%가 매 시험마다 새로운 문제가 나온다라는 것인데, 왜 이번 시험에는 4밖에 안 되느냐? 이 부분을 간략하게 또 설명을 드려보죠. 네, 두 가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로. 자, 첫 번째는 시험 주관처인 출제자가 말이죠. 출제 측에서 이번 시험을 좀 쉽게 내주자, 이렇게 해서 신유형을 좀 줄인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그 토마토패스 기출복원 컨텐츠가 오랫동안 계속 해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 완성도가 올라가서 이런 커버 비율이 더 올라간 것이다 라고도 해석할 여지가 있는 것이죠. 정확한 것은 이제 뭐 향후로도 한두 번 시험을 더 보고 이런 데이터를 또 한 번 더 보고 검증을 해서 확인할 수 있겠지만 후자의 측면도 분명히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매번 기출 분석을 하면서 총평을 만들면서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잖아요. 그죠? 28회 시험에서 패스코드로 반영된 부분은 80%입니다. 네, 여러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자료를. 28회는 80%고 29회는 85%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 30회는 88%다라는 거죠. 예, 조금씩 조금씩 어때요? 예, 커버 비율이 올라가고 있죠. 이 얘기는 우리 토마토패스 컨텐츠의 기술 컨텐츠의 완성도가 올라감으로써 좀 더 적중이 많이 되고 있다. 좀 더 많은 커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 기술 컨텐츠에 대한 학습이, 맹렬한 학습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 색깔 있는 부분이 있죠. 색깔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요거는 그 계산 문제를 말합니다. 다 세어보면은 이번 시험에서 15문제가 나왔어요. 계산 문제가.
네, 보통은 이제 10에서 15문제 정도 나오는데 상단에, 그죠? 많이 나온 셈이죠. 그렇지만 뭐 소위 말해서 어려운 문제, 킬러 문제 나오지 않았고 거의 뭐 간단한 계산 문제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출제 경향을 보겠습니다. 평균적으로는 난이도가 하중상 5대 3대 2가 평균이었습니다. 그런데 30회 시험에서는 아까 신유형 문제가 많이 줄어들었죠. 그런 영향으로 난이도 상에 좀 줄었습니다. 상에서 10% 줄고요. 중난이도가 한 10% 증가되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려운 문제 줄어들었으니까 평균은 좀 올라갈 여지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그 토마토패스 환급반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뭐 전체적으로 어떤 수치를 발표하지 않으니까 현금 환급반에 대해서는 자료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난 시험과 이번 시험의 합격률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고난이도가 줄고 중난이도가 올랐지만 중간 난이도에서 복합 문제, 네, 복합 문제가 뭐냐, 이거는 이제 뒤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응용 문제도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까다로운 문제가 좀 포함이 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평균적인 합격률이 나왔다 보시면 되고, 단 고난이도 문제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우리 토마토패스 현금 환급자 중에서 고득점자는 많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제 30회 시험에 대해서 300% 환급자분이 이번에 5명이 나왔어요. 네, 이제 200% 이상은 전체적으로 한 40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험 대비 한 50% 증가된 거예요. 요거는 3명이었거든요, 지난 시험에. 네, 그만큼 이번에 고득점자가 많이 나왔다. 네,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열심히 하셔서 이 그룹 안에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환급자분들은 뒤에서 제가 또 다른 안내 말씀 드려요. 자, 그러면 이 출제 경향 분석에서 각 난이도의 의미가 뭔지를 보겠습니다. 난이도 하는 뭐냐면은 이건 이제 개념만 알면은 금방 답이 나오는 문제. 자, 난이도 중은 뭐냐면은 개념을 알고 약간만 생각하면 나오는 문제. 자, 그리고 이제 상난이도는 뭐 그야말로 이제 소위 말해서 킬러 문제, 아주 어려운 문제, 주로 계산 문제에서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매우 지엽적인, 여기서 신유형이 많이 나옵니다. 네, 매우 지엽적인. 예, 이게 이제 일반적인 평균적인 5대 3대 2의 구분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그 5대 3대 2 중에서 말이죠. 이 하와 중, 난이도 하와 중, 이 부분을 우리가 쉽게 말하면 평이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이하다. 네, 평이하다. 자, 그래서 투운사의 시험은요. 투운사 시험의 특징은 평이한 문제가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평이한 문제가.
예, 80% 가까이 평균적입니다. 80% 가까이 평이한 문제가 나온다. 그래서 말이죠. 이 문제, 평이한 문제 각각의 수준을 보면은 이 자체로만 보면 합격률이 말이죠. 최소 50%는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자, 그래서 뭐 이 평이한 문제만 본다면 합격률은 최소 50에서 많으면 70까지도 나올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전체 투운사 합격률이 얼마죠? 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30% 초중반에 해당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전체 80% 정도가 평이한 문제인데 왜 이렇게 합격률은 낮을까요? 왜 그렇겠습니까? 이 부분은 그만큼 범위가 많기 때문이다. 네, 그래서 제가 강의에서 강조하는 두 글자, 완주잖아요. 완주. 네, 완주를 하면은 이 부분은 쉽게 커버가 되는데 문제가 이렇게 평이한 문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양이 많기 때문에 완주를 하지 못해서 이런 쉬운 문제도 틀리게 되는 것이 이 시험의 어려운 점이다라는 겁니다. 그죠? 네, 뭐 현직자분도 계시고 뭐 대학생이라도 이것만 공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수강생분들의 물리적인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완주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 완주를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공부할 수는 없는 일이니까 완주 여러분께서 노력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 합격에 필요한 최소한의 인풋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최소한의 노력을 투입하시고 네, 제가 좀 더 효율적인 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거죠. 아무튼 이 완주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 평이한 문제 80%를 커버하는 것은 토마토패스 기출복원 컨텐츠 앞에서 패스코드 비중이 커버된 비중이 88%, 그죠? 이렇게 많은 효과를 내고 있다. 그 부분에서는 여러분께서 확실한 툴이 있으니까 믿고 학습하시면 돼요.